짠! 오늘은 반택 한 개가 왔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너무 귀엽네요. 짠! <gasps> 미친 거 아니야? 그럼 끝! 짠! 오늘은 반택 두 개가 왔습니다. 일단 이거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 진짜 제 갈망이었거든요. 와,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제가 진짜 갈망. 근데 사실 오늘 온 택배 두 개 다 제 갈망입니다. 제가 진짜 기다렸던 건데. 와, 와, 진짜 근데 둘 다 너무 예쁜데요? 이거 진짜 제가 엄청 기다린 거거든요. 뜯어볼게요. 어, 뭐야. 이만큼을, <laughs> 이만큼이 왔습니다, 여러분. 짠! 이만큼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공방입니다, 얘는. 와, 미쳤다. 너무 진짜. 그러니까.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오늘은 총 열세 장이 포카가 왔습니다. 오, 너무 좋아요. 진짜 좋아요.
그럼 끝! 짠! 오늘은 택배 하나가 왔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우와. 구성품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건 포카고요. 뭐 여러분들은 다 아실 테니까. 귀엽네요. 어? 운학이! <gasps> 개 존잘인데요? 아이 미친. <gasps> 너무 귀여운데요? 얼굴 공격 미친 건가? 하나 둘 셋. <gasps> 태산이! 너무 귀여운데 이거? 나머지 해볼게요. <gasps> 리우! 그럼 끝! 짠! 오늘은 반택 세 개가 왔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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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엄청 많아. 너무 귀엽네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귀여워. 와, 진짜 너무 귀엽네요, 이거. 이거 진짜 진짜 제 갈망이었는데 근데 이거 와 엽서를 이렇게 붙여줬네? 우와. 너무 예쁘네요, 진짜. 진짜 예쁘죠? 이거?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음. 음. 무서워. 아! 어, 무서워. 이제 마지막 택배를 뜯어보겠습니다.
홍태선. 어, 짱구로 이렇게 다 주셨네요. 저 짱구 진짜 좋아하는데. 그럼 끝! 짠! 오늘은 반택 두 개가 왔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 뜯어볼게요. 여기다 이렇게. 그럼 끝! 짠! 오늘은 준등기 하나가 왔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 진짜 진짜 제 갈망이었거든요. 진짜 입덕할 때부터 갈망이었는데 매물이 없어서 이거 못 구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오, 오. 우와, 너무 귀엽다. 진짜 제 갈망이었거든요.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진짜 왜 이거 왜 안 사요, 이거? 너무 귀여운데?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상당히 귀여운데요? 이거 진짜 여러분 꼭 사세요. 명품분들 꼭 사세요. 알겠죠? 진짜 너무 귀여워요, 이거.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귀여워? 그럼 끝! 짠! 오늘은 준등기 하나가 왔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근데 인덱스를 <laughs> 붙여주시긴 했는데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시면 도대체 무슨 소용인지 모르겠네요. 근데 진짜 예쁘다. 그럼 오늘은 끝! 짠! 제가 하우키트 앨범을 샀습니다. 이거 명재현 포카가 너무 예뻐서 한번 사봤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오, 네, 뭐 이쁘네요. 아, 여기 있구나. 아, 미친 건가? 우와, 씨, 너무 예쁘다. 아, 씨. 하나, 둘, 셋. 오! 뭐야? 태산이? 나 저번에도 태산이 보는데. 뭐야? 그럼 끝! 반택이 세 개 나왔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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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이뻐! 뭐야? 이거 뭐지 이건? 이거 뭐야? 슬리브인데 우와. 아, 이거 너무 예쁜데요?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꼭 사세요 여러분. 이거 너무 예뻐. 어떡해, 너무 예뻐. 진짜 개 예뻐. 이거 뜯어볼게요. 마지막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덤을 한가득 넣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거 너무 예쁜데요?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예뻐? 진짜 이거 너무 예쁜데? 아, 너무 예쁘잖아.
그럼 끝! 짠! 오늘은 반택이 하나 왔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요즘에 되게 이거 사이드 타모도 많이 보이네요. 근데 이거 되게 별론데 여기 넣어줄 거면 차라리 박스 포장을 해주세요. 이거 너무 별로예요. 그럼 끝!